안녕하세요. 윤장섭티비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들의 정책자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들의 정책자금, 상당히 소상공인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 소상공인 정책자금의 대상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 대상자는 소상공인입니다. 소상공인 중에서 종업원이 사 인 이하인 자영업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종업원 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또 어떤 경우는 개인 사업자 말고 법인 사업자는 소상공인 안 되죠 라고 말씀 물어보는 분들이 계신데 아닙니다. 법인 사업자도 종업원이 사 인 이하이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종업원 수는 사 대 보험 가입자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느 식당에 종업원이 일곱 분이 계세요. 그런데 사 대 보험 가입자는 세 분이고 네, 네 분은 사 대 보험 가입을 안 하셨더라도 이 식당의 주인인 사장님은 자영업자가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정책 자금 지원에 대해서 소상공인들이 약간 오해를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정책 자금은 공짜로 주는 돈이 아니고 대출해주는 대출금입니다. 그래서 대출금이기 때문에 일정 만기가 지나면 원금과 이자를 상환해야 하는 그러한 자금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지원금하고는 다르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세 번째, 그래서 그러면 이 정책자금이 뭐하러 정책자금이라고 해? 예, 정책자금의 특징은 뭐냐면은 소상공인들에게 장기, 저리로 자금을 대출해 드리기 때문에 정책자금이라는 말을 쓰고 지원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장기라는 거는 만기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됩니다. 따라서 시중은행의 대출 그 만기가 일 년짜리보다 상당히 길기 때문에 소상공인들한테 조금 많이 유리하겠죠. 예, 두 번째, 저리자금이다. 그러면 금리가 연 한 약, 예, 요새 많이 낮아졌지만 이에서 삼 퍼센트 이내의 금리를, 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리는 대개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기준금리, 거기에 어떤 자금의 종류별로 더해지는 가산금리, 그 다음에 그 신용보증을 서주기 때문에 보증료가 합산돼서 약 이 내지 삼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자금의 종류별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자금의 금리가 조금 다릅니다.
혹 어느 소상공인들은 어 나도 약 이 내지 삼 퍼센트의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뭐하러 정책자금을 받나요? 그렇게 여쭤보는 분이 계신데 맞습니다. 그분은 아파트가 있든지 어떤 그 대출 받을 수 있는 담보 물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소상공인들은 이러한 담보를 요구하는 것이 아닌 그야말로 정부가 신용을 보증서서 대출을 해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장기 저리 자금의 지원 제도가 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어, 그러면 소상공인의 그 정책자금 지원 기관은 어, 어디냐면요. 중소벤처기업부의 소상공인시장공단입니다. 소상공인시장공단은 전국에 여러 개의 그 지원센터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은 소상공인 공단의 지원센터에 가서 제출 상담을 받고 신청을 하게 됩니다. 시중은행들이 그 전국에 지점이 있듯이 소상공인들은 소상공인시장공단은 전국에 센터를 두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차이점은 은행은 어디에 거주하든지 아무 지점을 이용할 수 있지만 소상공인시장공단은 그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그 주소지의 센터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성남시의 경우 어, 서현역, 분당선 서현역 오 번 출구 우리은행 빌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소상공인 시장공단의 정책 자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다, 이렇게 하시면은 첫째, 국번 없이 일삼오칠 전화를 돌리면 상담원이 상세히 상담을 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더 궁금한 것이 있다 그러면 소상공인시장공단의 홈페이지를 조회하시면 더 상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그러면 그 대출을 받으러 가려면 필요 서류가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소상공인이 계신데 일반적으로 소상공인임을 증빙하는 자료만 있으면 됩니다. 첫째, 어, 신분증이 필요하겠죠. 예, 둘째, 사업자 등록증 필요하겠고요. 세 번째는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임대차 계약서가 없는 통신 판매업자라든지 운송 배달업체 같은 경우는 임대차 계약서 없이도 가능합니다. 아, 세 번째는 그 종업원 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매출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 이상과 같은 자료를 가지고 소상공인 지원센터를 방문하시면 대출 상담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